뭔데 가서 한번 해보던가.
모데 솔 길다면 만원.
<laughs> 못했겠다. 게임 끝날 때까지. 예, 오케이. 어시가 안 붙어야 돼요. 한타 끝나고 나서 모데카이저가 딸피 상태로 집에 안 가고 돌아다니는 거 잡은 것도 솔킬이죠. 어시가 안 들어가면. 아, 미친 존나 세네. 아니 너무 센데? 왜 이렇게 바보 같냐 챔피언. 어? 어... 게임 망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우리가 다 땄어야 되는 건데. 심연에 가면에 마체를 가야겠네. 이거 쟤 이길라면.
제압되었습니다.
오! 아직 세구나. 우디르 귀엽긴 하죠.
제압.
우디르 이거 스킨 구백 원짜리야. 아, 이 새끼 이거 전판에 좀 두드려 맞았다고 이거, 어? 좀 아주 작정을 했나 본데? 어? 아이, 세네.
둘 다 뚜벅이에 시급 비읍이 띠띠 있는데 하나는 깡패고 하나는 산송장이네요. 크크.
조용히 하세요. 그만 먹어. 나도 좀 먹게. 이 마체를 먼저 사야겠다. 이길려면. 아! 못 사네. 안 사, 그러면.
아, 씨, 빡시네. 아, 씨발! 바람용이야? 난 궁이 없는데? 아니, 난 궁이 없는데? 우디르는 뭐 효과 하나 더 준다고?
제압되었습니다.
일로 와라. 한번 봐줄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우디르는 궁이 없잖아. 아니, 얘는 뭐가 좋아지는 거야, 저 먹으면? 이 모데카이저 새끼 어디 숨어있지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가 부른 카드다.
소환사분께 게임.
아니, 트페가 그 인베 때 사 킬 먹었는데. 아!
이건 거의 솔킬 딴 거나 다름없네요. 크크.
아, 호날두와 일본 여행 간 조광현님께서, 아, 만원 감사합니다. 제가 한번 아트록스 잘 혼내볼게요. 아, 산화했다.
아따, 탈론 이 새끼 잘 돌아다니네. 예? 아, 아니 뭔데? 아니 탈론이 다 부시고 다니네. 아, 짜증나네. 아, 이 새끼 왜 그러냐 진짜. 아,
전장의 화신.
개 스트레스 받는다. 아니 나 십칠 분인데 템이 좋냐 하나야. 신발도 없어. 앨리스 이 새끼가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지? 아니 앨리스 이 새끼가 어디서 자꾸 튀어나오는 거야? 진짜 족같이 하네 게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내가 너무 트롤이야 이 판. 어? 아니 탈론한테 궁을 풀딜을 박았는데
적이 학살 중입니다.
탈론이 피가 안 달아. 아니 루덴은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예? 아니 루덴은 사야 될 거 아니야 일단.
제압되었습니다.
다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밥을 먹자 얘들아.
아군이
저걸 못 잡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이씨, 뭐이 씨발년아. 왜 나한테 핑을 찍어. 개새끼가 진짜. 응? 아니 지가 못해놓고 나한테 지랄이네. 응?
와, 나 이거 이십오 분 템이냐, 이게? 아니, 이게 이십오 분 템이야? 뭔 방어력이요. 에이피 말파이트인데. 존야 하나 샀으면 됐지. 아니, 라인전만 따지면 내가 이겼어. 아, 이 새끼 또 지랄하네? 아, 왜 저럴까, 진짜? 아, 관종인가? 저 새끼 방풀이야? 아니, 게임 내내 저지랄을 하네? 앨리스 이 새끼 어딨지? 여기 있나? 야, 빨리 용 와. 리신 뭐해? 어? 와, 이 새끼는 진짜 미친 새끼다, 앨리스는. 어? 와, 저 앨리스는 진짜 또라이네, 저거는. 어? 아, 미친 새끼인가봐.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앨리스 저게 안 죽어? 아니, 앨리스 탈론 저게 안 죽어? 저도 왔어요. 아, 리신 버스 나이스.
게임 소환사 게임.
그니까 앨리스, 앨리스 끝까지 저지랄하네. 아니, 개더럽네, 앨리스. 아, 너 잘했다. 아주 훌륭해.